안녕하세요. 좌파시 있는 남자 팩맨입니다. 자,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이 헌재에서 4대4로 기각됐다는 뉴스가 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장관 복귀를 축하하면서 이제 방통위가 일 좀 하겠다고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진숙 장관의 업무 복귀요? 이거 결과만 보면 웃을 수 있지만 이 과정을 보면 절대 웃을 일이 아니라는 거요. 그러면 너는 왜 오늘 같은 잔칫날에 우리한테 웃지 말라면서 고춧가루를 팍팍 뿌려대느냐? 여러분들, 지금 헌재가 몇 명이요? 빨치산 마은영 나가리 되고 지금 8명이서 대통령 하나 잡겠다고 칼들을 들이다 갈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진숙 탄핵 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고. 4명은 탄핵에 찬성하고 4명은 반대를 했잖아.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진숙 장관 방통위원장 되고 며칠 만에 탄핵 소추됐어요. 임명되고 사무실 앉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탄핵 소추안이 넘어갔잖아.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진숙 장관은요, 방통위원장 되고 나서 뭘 제대로 한 것도 없는데 민주당이 어거지로 탄핵을 넘겼던 거라고. 그러면 이거 상식적으로 봤을 때 탄핵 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와야 정상이에요? 8대0 만장일치가 나와야 정상이죠. 그런데 오늘 결과는 어땠냐고. 4명이나 탄핵에 찬성한다면서 이진숙 나가라고 민주당 손을 들어줬다니까. 그러면 이 탄핵에 찬성했던 헌재 4마리는 무슨 생각으로 이진숙 탄핵에 찬성을 했느냐? 한마디로 말해서 이진숙 장관이 방통위원회 정족수도 안 찾는데 김태규 판사랑 회의를 소집해서 결론을 냈다고. 방통위원회 일이야 되던 말던 난 상관 안 하니까 민주당 말대로 끝까지 정족수를 채워서 가라고 아주 무책임한 판결을 냈던 거라고. 그런데 여기에 대한 이진숙 장관 입장은 어땠어? 민주당이 최민희 같은 얼빠진 걸 추천해가지고 지금 나사가 빠진 건데 왜 나한테 나와서 지랄하냐고. 의사 정족수가 아니라 의결 정족수를 채웠으면 나는 할 일 다 한 거지. 그럼 5명 다 채워질 때까지 손 놓고 놀고 있어야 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맞섰던 거라고. 그래서 제가 이진숙 위원장 탄핵에 찬성했던 헌재 4마리가 뭐하던 것들인지 한번 봤어. 그랬더니 뭐 아니라 달라. 하나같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 하나같이 그 얼빠진 김명수가 추천한 것들이더라고. 먼저 요즘 가장 시끄러운 헌재소장 문형배. 얘 누가 임명했어? 김일성주의자 문재인이 임명했죠. 그리고 얘 어디 출신이요? 얘가 요즘 대한민국의 적으로 불리는 사법부의 하나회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이야. 그리고 문형배가 친한 애들이요. 이재명이랑 이재명의 오른팔 정성호가 얘랑 사법연수원 동기라고. 저희 동기 중에서 제일 가까웠던 저희 동기가 일단 이재명 지금 대선 후보였고, 지금 당대표 이재명, 지금 현직에는 문병호 전 의원의 배우자인 민유숙 대법관, 문형배 헌법재판관, 이런 분들이 또 가까웠던 분들이고, 그리고 문형배 트위터를 가보잖아? 그럼 이재명이 팔로잉을 하고 있다니까. 그래서 지금 권성동이 뭐라 그러면서 문형배한테 헌재 자리에서 내려오라 그래.
이재명이랑 형동생 하는 놈이 지금 어디서 대통령 탄핵하겠다고 나서고 있냐고. 네가 양심 있는 놈이면 빨리 그 자리 남 주고 넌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빠지라고 말이오. 이렇게 앞뒤 딱딱 맞는 말을 골라서 하는 거요. 그리고 두 번째 이미선이요. 얘는 뭐 처음부터 얼떨떨하게 생긴 게 이미 청문회 시작할 때부터 사법부 내에서도 실력 없기로 아주 정평이 나 있던 애라고. 근데 이런 쭉쟁이를 누가 헌재에다 갖다 놨어요? 얘도 김일성주의자 문재인이 갖다 앉혀놨다니까. 그리고 얘 주특기가 뭐예요? 하라는 판결은 안 하고 재판하는 동안에도 얼마나 주식 투자를 했는지 얘가 요즘 주식 리딩업체 광고 모델로 나와. 이 정도로 실력 없고 정신 빠진 애가 이미선인데 얘가 또 어디 출신이냐? 그 이름도 유명한 우리법 연구회의 후신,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이다 이 말이오. 그리고 얼마 전까지 핫했던 정계선이요. 얘는 어디서 판사질 해먹다가 굴러오네요. 그 좌익 빨치산 많기로 유명한 서부지법에서 법원장을 해먹다 굴러온 애 아니야. 그리고 얘 출신 성분이요. 뭐 예상하셨다시피 우리법 연구회 회장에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장까지 아주 좌익에서도 알아주는 최악질 좌익 판사라고. 그리고 정계선 남편이 누구예요? 지금 국회 쪽에서 대통령 탄핵시키겠다고 나선 김이수 로펌의 파트너 변호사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정미요. 얘는 또 누가 데려왔어? 얘도 김명수가 데려왔어. 그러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헌재 내 말이요. 이것들이 지금 이진숙 장관한테 탄핵 반대표를 던질 리가 있겠냐고. 지금 헌재소장 맡고 있는 놈은 이재명 절친해. 그 밑에 있는 것들도 하나같이 김명수가 임명하고. 이것들이 굴러먹던 데도 봐. 지금 대한민국 법치를 뿌리채 흔들면서 사법 쿠데타도 서슴치 않는 사법부의 하나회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진숙 장관 탄핵 기각 나는데 며칠이나 걸렸어요. 176일 걸렸으니까 이제 내일 모레면 6개월 딱 만땅이죠. 근데 지금 헌재는 뭐라 그러면서 대통령 탄핵하겠다고 설치고 있어? 장관 탄핵하는데도 6개월이 걸렸는데 남은 탄핵 다 제끼고 대통령부터 100일 안에 탄핵시키겠다고 설치고 있잖아. 지들끼리 변론기일 좆대로 잡고 대통령이 증인을 신청하던 말던 너는 신청해라 나는 때릴란다 하면서 아주 지들 마음대로 탄핵 심판을 진행시키고 있다고. 그러니 이런 애들한테 무슨 공정한 대통령 탄핵 심판을 기대해요. 에? 당장 하루 일한 이진숙도 못 잡아먹어서 기꺼이 꺼지라고 판결한 것들이 지금 4명이나 되는 판인데 얘네들이 지금 나오는 꼴을 보라고. 한 놈은 이재명 엄마 초상집에 간내만의 소리가 나오고 한 년은 서부지법에서 법원장을 했던 거고 다른 애들은 하나같이 문재인이 임명하고 김명수가 추천했던 것들이잖아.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같으면 대통령 탄핵 심리가 제정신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택도 없는 일이라고. 내가 진짜 이진숙 탄핵하겠다는 의견이 뭐 한두 개 나와서 소수 의견이면 내가 말도 안 해. 근데 지금 꼴을 봐. 8명 중에 절반이 이진숙한테 나가라는 것들이잖아. 그럼 이것들이 대통령한테는 뭐라 그러면서 나가라 그럴 거 아냐고. 보나마나 그 되도 않는 억지를 써가면서 대통령한테 빨리 짐 싸서 나가라고 탄핵을 인용하지 않겠어? 그래서 제가 보는 대통령 탄핵 심판이요, 이건 보나마나 원사이드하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그렇다고 우리가 당하고만 있을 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대통령 탄핵을 당연히 막아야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뭐예요? 첫 번째도 지지율, 두 번째도 지지율, 세 번째도 지지율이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만에 하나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더라도 대통령을 빨리 구해낼 수 있는 우리의 정권 연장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 이거요. 그러려면 우리가 뭘 해야 돼? 나 죽었다 생각하고 눈만 뜨면 멸공 반공을 해야 된다고. 진짜 막말로 재수없게 이재명이라도 대통령 돼봐. 그럼 대통령 언제 나올 것 같아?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마냥 한 5년 있다가 죽기 전에 나온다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번 설 연휴 있잖아요. 이번 설에 여론을 확실하게 뒤집어 놓지 않으면 우리 대통령 위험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번 설 밥상에서 절대 밀리지 말고 끝까지 논리로 대응해서 집안의 좌익들 입을 여러분들이 아예 그냥 딱 막아놓으시라고. 제가 보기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금 최선의 애국이요. 아시겠어요?